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철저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 얼굴에서 환하게 빛이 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현대의학의 도움을 좀 받았을 때 얼굴이 깜짝 놀랄 정도로 달라집니다. 아, 과연 이 피부과가 잘 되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의 마음이 기분이 좋아졌을 때 그때 얼굴에서 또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일이 생기면은 당장의 얼굴 표정이 달라지고 눈빛도 달라지고, 그래서 야, 내가 지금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 이것을 얼굴로서 남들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또 얼굴이 빛날 때가 있는데 이 앞의 경우와는 조금 다르게 그 빛은 거룩한 광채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사람이 순수하고 또 그 심령 안에 고귀한 의지를 담아낼 때에 그때에 그 마음가짐이 얼굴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어떤 근엄함이 깃들어 있으면서 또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매우 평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사람의 광채는 얼굴의 살결이나 그 사람의 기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전체에서부터 풍겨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에게는 어떤 아우라가 있다, 오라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마치 우리가 위대한 사람들을 그림으로 묘사할 때 그 머리 뒤에서 후광이 비쳐나는 그런 느낌 같은 것입니다. 그거는 어떤 특별한 사람, 위대한 사람들의 일이지 보통 사람이 무슨 이런 후광 같은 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바뀌고 그 내적인 의지가 매우 결연하게 되어질 때에는 누구든지 그 눈빛부터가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그 속마음을 알아차리고 그래서 그런 순간에는 함부로 대하지를 못합니다. 굳이 목소리에 힘을 주지 않아도 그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는 말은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같이 움직이게 만들고, 그래서 복잡하고 얽혀있던 것들이 한순간에 딱 정리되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굉장한 신뢰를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무언가를 강요하는 것도 아닌데 그 말을 들으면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빛 속에 보이지 않는 그 빛 속에 그 열기가 같이 있는 것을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야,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진리에 가까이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바로 예수님이 그와 같은 빛을 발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은 다 진리와 같아서 사람의 생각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마치 우리 생각의 어두운 부분들에 빛이 비추어져서 우리가 감추고 싶었던 것들, 드러내지 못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다 드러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리석은 생각들이나 우리가 품고 있던 나쁜 마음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서, 그 광채 앞에서는 아예 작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마음이 매우 평안해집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 삶을 대하는 자세도 달라지고, 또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맺는 그 관계의 모습도 달라지게 됩니다. 무언가 속세의 굴레에서부터 한 발짝 물러서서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초연해집니다. 이것은 세상으로부터 도피한다거나 세상 일에 대해서 무기력해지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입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이고 남들에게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주체적으로 자기의 인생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이지만 하늘에서부터 그 인생 위에 신령한 빛이 비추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찾아 나오신 여러분의 마음과 또 영혼에 이와 같은 신령한 빛이 환하게 비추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리를 품고 광채가 나는 그런 얼굴로 세상에 나아가서 이 어두운 세상에 진리의 빛, 사랑의 빛을 환히 비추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밤낮 40일을 하나님과 함께 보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들을 돌판에 새겨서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모세가 이 돌판을 들고 산에서부터 내려올 때에 모세의 얼굴에서 환하게 빛이 났습니다. 이 모습을 본 백성들은 겁이 나서 감히 모세에게 가까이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해주셨던 그 모든 말씀들을 전해주었습니다. 말을 다 마친 다음에 모세는 너울을 써서 자기의 얼굴을 가렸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고 나올 때마다 모세의 얼굴에서는 빛이 났다, 빛이 났다고 하였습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이렇게 빛이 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모세의 입술에 담겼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징표입니다. 이제부터 모세가 하는 그 말은 모세가 사사로운 생각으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하나님께서 그 입에 넣어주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돌판에 새겨진 이 십계명은 백성들을 억압하는 무거운 짐과 같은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운 분이시며 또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얼마나 배타적으로 이 백성들을 사랑해 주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르시기를 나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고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성한 하나님이다 하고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렇게 신실하고 자비로우신 약속의 말씀을 들은 모세의 얼굴이 밝아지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통하여 이루실 그 장래의 일에 대한 기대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 기쁨이 모세의 얼굴에서부터 감출 수 없는 그런 광채로 터져 나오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이제는 세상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어느 민족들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놀라운 일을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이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하고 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을 우리 삶 위에 펼쳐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전지전능한 능력을 아는 사람은 세상 일에 대하여 조금도 근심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낙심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은 오히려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미워하고 원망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은 오히려 그 마음을 넓혀서 포용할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사는 사람은 언제든지 관대하고 너그럽고 모든 세상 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권세는 세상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로 이와 같은 권세로 그야말로 광채가 나는 그런 존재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질병을 고쳐주셨고 그리고 귀신도 쫓아내셨습니다. 5,000명이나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을 때에 마침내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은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위상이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아졌습니다. 바로 그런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닥칠 자기의 운명이 어떤 것인가, 자기의 마지막 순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배척을 받아서 죽임을 당하고서 사흘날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사람들에게서 환호를 받으면은 누구나 우쭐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그 열광이 존재를 영원히 빛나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비춰주는 그 빛은 오히려 굴레가 되고 그 존재의 참 빛을 빼앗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알고 거기에 부응하려고 거기에 맞추어서 살려고 하는 순간 처음 가졌던 그 순수한 마음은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자기의 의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알기 때문에 진리를 말하던 그 입술도 어느 순간에는 닫혀버리고 맙니다. 남들에게 빛났던 그 존재의 광채는 점점 더 빛을 잃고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구별되지 않는 그런 존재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열광하고 떠받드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음을 말씀하셨다 하는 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이 비춰주는 그 빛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빛만 붙잡겠다, 그런 결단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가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습니다. 그들과 함께 나눈 대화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이루실 일, 곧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일이었습니다. 하늘에서부터 제사장과 선지자가 내려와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아니 내가 왜 벌써 죽어야 되느냐, 아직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는지 알기는 하느냐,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목을 빼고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있느냐 하면서 항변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충분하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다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요구가 무엇인지를 몰라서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그 마지막 순간이 어떤 모습인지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시간이 되었다 하는 것을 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일으키시고 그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라고. 그래서 자기의 그 마지막 순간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로 그렇게 결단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헤아리고 그리고 참 받아들이기 힘든 그 죽음의 순간까지도 믿음으로 다 수용하게 되셨을 때에 예수님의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 옷이 눈부시게 희어지고 그리고 빛이 났습니다. 이 빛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주시는 그런 빛입니다. 이 빛은 세상의 빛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야말로 진리의 빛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래서 그 심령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될 때에 저절로 발산되어지는 그런 신비로운 빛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고 어리둥절해하는 제자들에게 보아라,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택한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야말로 한마음 한뜻이 되었다 하는 것을 이 제자들에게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로 돌아서는 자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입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등지는 순간 그 빛은 사라져버리고 우리의 인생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고 맙니다. 모세가 빛나는 얼굴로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했지만은 사람들은 그 광채를 너무 눈부셔 하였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 구원의 약속 대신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참으로 무겁고 부담스러운 말씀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람들 앞에 설 때에는 그 광채를 가리려고 얼굴에 너울을 썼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장면을 두고 모세가 자기 얼굴의 광채가 점점점 사라져가는 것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수건을 썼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왜 빛이 점점 사그라들었을까요? 이것이 모세의 인간적 한계 때문인지 아니면 율법이 가지고 있는 한계 때문인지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율법은 온전하고 완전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의 한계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완고해졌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책을 읽으면서도 그 마음의 너울을 벗어내지를 못했다 하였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실 그때까지 빛을 잃은 존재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존재들로 그렇게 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이렇게 빛나게 된 사실은 우리들 역시 예수님처럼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너울을 벗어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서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면 우리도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영이 충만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의 영혼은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순간에 직면하셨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저없이 그 운명을 받아들이셨던 것은 이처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유를 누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사는 사람은 죽음의 권세조차도 감당하지 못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빛을 발하사 이 세상의 악을 다스리고 어둠을 밝히는 그런 광채나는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빛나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선한 본성을 우리 안에 채워주셨습니다. 우리가 빛을 잃고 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너울을 쓰고 그 빛을 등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세상살이의 근심 걱정 때문에 그 영혼의 그늘이 지는 겁니다. 사람들의 환호에 달뜬 마음이 되고, 그래서 순수했던 마음들이 순식간에 변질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 세상 일에 끌려다니면서 그야말로 비참한 종노릇을 하면서 살게 된 것입니다. 이 죽음의 고리를 끊어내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십시오. 죽음에서도 다시 일으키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그리하여 그 믿음 안에서 모든 세상 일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순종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언어에 사랑이 깃들 때마다 여러분들의 얼굴은 점점 더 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포용하면서 서로 손을 맞잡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내딛는 그 걸음걸이는 더욱더 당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두 눈은 진리로 빛나고 여러분들의 입술에서는 사람을 살리는 신비로운 말들이 생기가 터져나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그 광채를 아무도 막아서지 못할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로서 참으로 찬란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세상의 일에 얽매여서 또 세상 사람들의 환호에 휩쓸려서 참으로 세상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께로 돌아서는 자마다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고 사랑의 빛을 비추어 주시어서 그 인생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생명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세상 모든 근심 걱정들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다 이겨내게 하시고 이 세상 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의 그 본성을 닮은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살리며 참으로 자유롭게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